네, 지금 되고 있나요? 레코드가?
네, 여러분 드디어 저희가 셀프 카메라를 찍게 되었어요. 저희 이곳이 지금 대한민국에 내노라 하는 셀럽분들이 다 와 있거든요.
체리 할까 복숭아 할까?
뭐 어쩌라고. 뭐 어쩌라고. 나 오늘 너 처음 봤는데? 어쩌라고. 이렇게 캠코더로 말싸움 연습을 자주 해놔야 <laughs> 이게 실제 싸움이 붙었을 때 잘할 수 있는 거거든요.
저는 진짜 싸움 때 좀 도움이 되게끔 지금 여기서 체력 단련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요즘은 무력이 좀 약해진 시대다 보니까 저는 말로 승부를 봐요. 뭐 어쩌라고. 나 처음 봤는데 너? 난 너 의견 존중 안 하는데? 아니? 그렇지 못한데 나는? 어떻게 끊어?
이 동영상은 철저히 비밀에 붙이도록 하겠다.